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집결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아유, 허리야. 아유, 허리야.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갑니다요.
아유, 허리야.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집결지가
아유,
네, 네,
설정됐습니다.
허리야.
그렇게 합죠.
아유, 허리야. 아유, 허리야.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아유, 허리야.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아유, 허리야. 몸이 옛날 같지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합죠.
않네.
집결지가
아유,
네, 네,
설정됐습니다.
허리야.
그렇게 합죠.
아유, 허리야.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허리야. 아유, 허리야. 아유, 허리야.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허리야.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아유, 허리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허리야. 아유, 허리야. 아유, 허리야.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삼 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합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네, 대기 중입니다.
아유, 허리야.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여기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어서 빨리, 어서 빨리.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부대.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갑니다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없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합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부대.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죠. 네, 네, 그렇게 합죠.
일 번 부대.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야, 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그리 갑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몸이 옛날 같지가
일 번 부대.
네, 네, 그렇게 합죠.
않네.
그리 갑니다.
집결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부대.
그리 갑니다.
일 번 부대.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부대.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그리 갑니다.
집결지가 설정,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아유, 허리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아유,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허리야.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합죠.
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좋은 물건 가져왔습니다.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아유, 허리야.
갑니다요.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몸이 옛날 같지가
네, 네, 그렇게 합죠.
일 번 부대.
않네.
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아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전명.
아유, 허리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합죠.
집결지가 설정, 집결지가 설정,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갑니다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부대.
여기 있습니다. 빨리. 전명.
일 번 부대.
아유, 허리야.
전명.
일 번 부대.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아유, 허리야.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예. 전진 뿌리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전진 뿌리다. 전명.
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일 번 부대.
제 도움이 필요한가 보군요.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죠.
어머, 부채살이 나간 것 같아요.
제 유혹을
견디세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전명. 그리 갑니다.
일 번 부대.
그리 갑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뭘 드실라우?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전진 중입니다. 전진 뿌리다.
적의 공격을 받고
몸이 옛날 같지가
갑니다요.
있습니다.
않네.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완료됐습니다.
그리 갑니다.
일 번 부대.
제 유혹을 견디세요.
아유, 허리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예, 전진 뿌리다. 어서 빨리.
상인이 떠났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그리 갑니다.
일 번 부대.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그곳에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일 번 부대.
어서 빨리.
일 번 부대.
아유,
네, 네, 그렇게 합죠. 네, 네, 그렇게 합죠. 네, 네, 그렇게 합죠.
예, 대기 중입니다.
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전명.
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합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부대.
그리 갑니다.
곧 가겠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네, 네,
일 번 부대.
갑니다.
곧 가겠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갑니다요. 그렇게 합죠. 네, 네, 그렇게 합죠.
일 번 부대.
집결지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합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죠.
일 번 부대.
제 유혹을 견디세요.
일 번 부대.
아유, 허리야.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합죠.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제 도움이 필요한가 보군요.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허리야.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죠.
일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부대.
네, 곧 가겠습니다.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제 유혹을 견디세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전명.
아유, 허리야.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그리 갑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네, 네, 그렇게
전진이다.
일 번 부대.
그리 갑니다.
우리 사람 좋은 물건 많다 해.
그리 갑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하랑입니다.
아유, 허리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합죠.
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일 번 부대.
집결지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상인이 떠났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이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이 번 부대. 일 번, 이 번 부대. 이 번, 일 번 부대.
제 유혹을 견디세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옛날 같지가 않네.
책상이 나갈 것 같아요. 제 도움이 필요한가 보군요. 어머, 책상이 나갈 것 같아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몰랐습니다.
어머, 책상이 나갈 것 같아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제 도움이 필요한가 보군요. 이 어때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책상이 나갈 것 같아요. 제 유혹을 견디세요. 어머, 책상이 나갈 것 같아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머, 책상이 나갈 것 같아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책상이 나갈 것 같아요. 제 유혹을 견디세요. 제 유혹을 견디.
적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